어, 전선이 작아서 더 연결했어요. 이거는 이제 실리콘 전선이라고 해서 이 점 오 에스큐짜리 전선 두꺼운 건데 여기다 그냥 써보네요. 이렇게 해서 추가로 연결했죠. 그리고 지금 이거는 스위치예요. 어, 단색 스위치인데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단색 엘이디 스위치라고 검색해 보시면 이게 나와요. 어, 오 볼트에서 이 점 오 볼트 육 암페어까지 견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엘이디 다섯 개 정도 견딘다고 보시면 돼요. 다섯 줄 정도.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미리 이제 수축 튜브 넣어놓고 어, 이렇게 예쁘게 붙였는데 처음에는 진짜 안 붙은, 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 많이 해봐야 돼요. 진짜 하루 종일 걸려요, 이거 붙이는데. 하다 보면 이제 익숙해집니다. 이제 수축 튜브 덮어야겠죠. 어, 이렇게 붙였어요. 수축 튜브가 최고죠. 어, 가장 깔끔하고 안전하고 좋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어, 이렇게 예쁘게 붙였어요. 저의 경우 이제 빼서 다시 이제 연결할 경우가 생겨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꼬아서 연결을 해줘야지 더 안전하겠죠. 저는 이제 뺄 거니까, 그쵸? 다시 뺄 수 있어서 이렇게 했으니까 또 참고하시고요. 어, 열풍기로 이렇게 예쁘게 잘 했어요. 열풍기로 하셔야지 이게 오래 간다고 그래요. 어, 라이터로 하면 이제 타버리기, 타버리기 때문에 안전하지 않고 이렇게 완성됐네요. 어, 이제 한번 켜보고 뭐 해봐야겠죠. 어, 이렇게 지금 이거 안 찍으려고 했는데 안 찍으면 아, 아쉬울 뻔했어요. 이 스위치 하나가 별걸 다 하네요. 보시면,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점점 밝아지죠? 어둡고, 그 다음에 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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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밝고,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모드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둥둥둥둥 그러죠. <laughs> 이 스위치 하나가 그렇게 많은 기능을 하네요. 신기해, 신기해요. 그죠? 와, 일, 이, 삼, 사로 와, <laughs> 장난 아니다. 그죠? 이 스위치가 그렇게 천, 천 원, 천, 이, 천오백 원인가 천이백 원인가 그거밖에 안 하거든요. 와, 이 스위치 하나가 장난 아니네요. 물결 치는 거, 그쵸? 음. 어, 이거는 그냥 켜지는 건가 봐요. 아, 이거 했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켜라. 그쵸? 요거는 이거는 이제 꽉 누르면 꺼져요. 살짝 누르면 켜지고, 꽉 눌러야지 꺼지고.
꽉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 탁 켜지고 이런 식으로. 이 스위치네요. 스위치를 달았고 이제 이거 실리콘 케이블 달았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지금 달았어요. 더 찍을 생각 없었는데 와, 스위치만 달았는데 밝아졌어요. <laughs> 지금 보시면 예전 영상하고 지금 차이가 확 나죠? 굉장히 밝죠? 어, 굉장히 밝아졌어요. 스위치만 서-, 설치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는 핫스틱으로 이제 안 붙는 부분은 그 유브이 본드는 잘 떨어져서 안 돼, 못 쓰겠고 핫스틱을 붙이니까 딱 되더라고요. 글루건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밝아진 모습, 그냥 봐도 육안으로 봐도 이제 밝은 모습이고, 어, 이렇게 테이블에다 고정했어요. 이거 이제 그거죠. 고정하는 거. 철물점에 팔죠. 그래 고정해줬고, 이것도 이제 피스 박아서 고정했어요. 나무니까 가능하죠. 예쁘게 됐죠? 그래서 백 와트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어항 엘이디 만드는 거 이제 스위치 다는 거 추가했는데, 어, 잘 되면 좋겠네요. 뭐 이제 앞으로는 여기다가 이제 뭐 달 거냐면 그 시간 되면 탁 켜지고 딱 꺼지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어, 그것도 잘 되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